자, 함수 에프엑스가 예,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우리는 얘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상수 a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이놈이 계속 증가함수가 되거나 계속 감소하는 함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린 얘를 미분해보자 이거야. 그죠? 그래서 미분을 해보면 f prime x는 요놈은 이엑스 곱의 미분법입니다. 그 다음 플러스 x의 제곱 플러스 a는 그대로 두고 이엑스승 미분해봤자 이렇게 되겠죠. 예, 결과적으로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가 되는 거고요. 요놈이 이의 x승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항상 분위기 보니까 얘는 항상 양수인 놈이고요. 그 다음에 이놈도 최고차 항이 일, 즉 양수이기 때문에 이놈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결국 이걸 만족하는 a의 최소값을 구해야 되겠네요. 근데 뭐 이엑스는 항상 영보다 크니까 요놈만 영보다 크면 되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a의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 일단 그래서 m을 구하는 거지. 그러면 얘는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d를 보면 사분의 d를 볼까요? 네, 요놈은 반의 제곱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아, a는 일보다 네, 크거나 같다. 즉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자, 따라서 최소값 m은 얼마다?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지엑스를 뭐라고 정의를 했냐면 지엑스는 그 m을 이용해서 x의 제곱 플러스 m이라고 했지만 그게 일 되는 거겠지. 요거다 이거야. 그리고 요놈의 역함수 g의 inverse x를 우리가 에이치엑스라고 놨을 때 문제에서는 에이치엑스를 일부터 어디까지? 예, 이엠까지 적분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구하는 거는 자, m부터라고 했지만 일부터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이까지 에이치엑스 즉 A, 저 뭐냐 지엑스의 역함수를 적분하면 얼마가 되겠느냐 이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엑스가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만들었으니까 계속 뭐가 되는 거냐면 증가함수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대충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영 넣었을 때 일을 지나가고요. 계속 증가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다 이겁니다. 얘가 이제 y는 equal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면 역함수니까 y는 equal x의 대칭이 될 거고 에이치엑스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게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일부터 이, 이까지니까 우리가 일은 어디예요? 여기가 일인가? 그죠? 일부터 이까지 h니까 여기가 일이네. 그죠? 예, 왜냐하면 이게 영일 때 일을 지나가니까 일부터 이, 이면 여기네. 그죠? 예, 여기 이, 이까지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는데 이게 이제 어디에서도 똑같냐 하면 요걸 요렇게 보면 되지. 그지? 일부터 이, 이까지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하는 거랑 어떻더라? 똑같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y의, 즉 gx의 함수값이 이, 이가 되는 게 언제냐 하면 바로 x가 일일 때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 x가 일일 때, 즉 요게, 요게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일일 때 요놈, 여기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이, 이가 되는 거니까 우리는 이 전체 네모의 넓이에서, 그렇죠? 그 다음에 요 gx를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놈을 빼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 전체 네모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가 일이고요. 높이가 이, 이니까 일 곱하기 이, 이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빼야지. 누굴 빼냐 하면 요 부분의 넓이, 요 부분의 넓이니까 바로 영부터 일까지 누굴 적분하는 거야? 그냥 gx를 적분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gx가 누구냐 하면 x제곱 플러스 일에 이의 x승 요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네, 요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얘는 그냥 이, 이가 되고요. 얘는 다항함수와 지수함수니까 우리가 지삼다로 혹은 뭐 로다삼지 이래서 지수함수부터 적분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따라서 적분해봤자 이엑스승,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일은 그대로 두고요. 그래서 요 놈에 뭐가 되는 거야? 영부터 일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겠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이엑스승은 그대로 두고 다시 한번 이엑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요거 미분한 거니까. 자, 그러면 얘는 이, 이가 되고요. 그 다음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이가 되고 영 넣으면 얼마가 되냐 하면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치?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를 부분적분을 또 해주면 이엑스승 곱하기 이엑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 빼기 integral 이엑스승 곱하기 이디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얘 미분한 거니까. 그지? 그러면 이제 정리하자. 요놈은 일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넣으면 플러스 이, 이, 영 넣으면 영 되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얘는 적분해봤자 이 곱하기 이엑스승을 영부터 일까지, 요거 안 써졌구나. 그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놈은 뭐가 되느냐? 일 플러스 이, 이가 되고요. 요거 요거야. 그 다음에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 이에다가 영 넣으면 플러스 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요거 요거 날라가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요 결과는 얼마? 삼이 되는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